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시민 남자 리뷰어즈입니다. 구교환의 등장으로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구 회, 아마도 오늘 등장한 에피소드는 약간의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요. 바로 이 호불호가 오늘의 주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떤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느냐에 따른 각자의 차이. 오늘 구 회는 방구뽕 사건에 대한 방구뽕의 서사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오롯이 주어진 상황만 보고 드라마를 느끼게 했죠. 그랬더니 재미있게 보는 사람에 따라 전부 다른 해석 혹은 느낌을 가졌습니다. 저는 솔직히 방구뽕의 서사를 배제하고 구 회를 봤을 때 국뽕이를 오롯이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마치 영우가 국뽕이를 이해 못하는 건 어른들 뿐입니다 라고 했던 것처럼 말이죠. 제가 느낀 국뽕이의 범죄는 무조건 실형이었습니다. 결과가 어떠했든 과정이 좋지 못했으니까요. 나중에 정중히 사과한다고 해서 기사 아저씨에게 수면제를 먹인 게 이해되진 않죠. 아이들과 즐겁게 놀다 왔다고 해서 아이들을 몰래 산에 데려간 게 이해되진 않습니다. 고구마를 너무 맛있고 행복하게 먹는 모습이 등장했다고 해서 낙엽 많은 가을산에 불을 피운 것도 이해되진 않죠. 또한 자신을 위해 변호해주는 변호사 말을 자르며 끝까지 자기 주장을 내세우는 것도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일곱 개의 사건 중 유일하게 납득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그 이유는 제가 어른이고 아버지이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방구뽕보다는 아이들의 부모 입장이 저의 입장과 더 가까웠던 거죠. 반대로 함께 우영우를 본 저의 아들은 시작부터 빵빵 터졌습니다. 취침 시간이 있어 끝까지 보진 못했지만 방구뽕 이름에 웃었고 아이들이 노는 장면을 흥미롭게 지켜봤으며 어린이 해방군 구호를 따라 외치기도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공부하느라 밥을 늦게 먹는 형아들을 불쌍하다고까지 했습니다. 같은 드라마를 본 게 맞나 싶을 정도로 확연한 반응 차이였죠. 그리고 이 반응 차이의 원인은 저희 아이가 아이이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어른이 아닌 아이들의 입장에서 드라마를 봤기 때문이죠. 그리고 드라마는 한 시간 내내 이런 입장 차이를 강조했습니다. 아마도 방구뽕의 서사는 어머니의 과한 학구열이 부른 방구뽕의 아픔이었을 겁니다. 어머니는 한바다를 찾아왔을 때 이렇게 얘기했죠. 아들 셋 서울대 보낸 경험을 살려 학원을 차렸다고요. 그 말인 즉 무진학원의 자물쇠반은 방구뽕 형제에 의해 탄생된 공부 비법이었던 겁니다. 밥도 못 먹고 놀지도 못한 채 밤 열 시까지 갇혀서 공부만 했던 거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방구뽕이 서울대에 가긴 했지만 결과는 그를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이 해방군 구호는 어린이들이 자신처럼 되지 않길 바라는 일종의 경고 메시지였을 겁니다. 구호의 첫 번째는 놀아야 한다였고 두 번째는 건강해야 한다, 세 번째는 행복해야 한다 였습니다. 지금 당장 놀지 않으면 자신처럼 행복해지지 않는다는 얘기.
그리고 이 서사 안에도 입장 차이가 존재합니다. 어머니는 변호사들과의 대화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남편이 일찍 죽고 아들 셋을 키웠다. 그럼에도 아들 셋을 서울대에 보냈다. 그래서 그 경험을 살려 무진 학원을 차렸다. 나만 잘 되면 뭘 하냐? 다른 애들도 잘 돼야지. 이 서사의 어머님의 입장이죠. 아마도 어머님은 아들들이 아빠 없는 자식이란 소리를 듣게 하는 게 싫었을 것이고 그래서 더더욱 열심히 가르치고 키웠을 겁니다. 그렇게 아들 셋을 서울대에 보냈을 때 어머님은 행복했겠죠. 원하는 바를 이루었으니까요. 그리고 자신이 느낀 행복이 곧 아이들의 행복이라 생각했을 겁니다. 왜냐? 부모님들이 늘 하는 말, 나 좋자고 이러냐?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지. 라는 말처럼 이 고생은 처음부터 나의 행복이 아니라 자식의 행복을 위해서였으니까요. 방구뽕 씨의 어머님은 그것이 진짜 잘한 일이라 생각하신 겁니다. 그러니 남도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학원까지 차리신 거죠. 하지만 방구뽕 씨는 그 과정이 행복이 아니고 고통이었던 겁니다. 자신의 생각을 바꿔 놓을 정도로 말이죠. 영우는 마지막 변론에서 방구뽕 씨가 망상장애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영우는 방구뽕의 입장을 이해한 거죠. 아픈 게 아니라 진짜 저렇게 살다 보면 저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다. 아이들이 자신처럼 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저럴 수 있겠다 생각한 겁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봉한 영화 프리 윌리에서 제시가 잘못인 걸 알면서도 윌리를 바닷가로 풀어준 것처럼 말이죠. 이처럼 사람은 각자의 입장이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는 자신의 입장만으로 타인의 입장까지 해석해버리죠. 자신의 행복이 곧 방구뽕의 행복이라고 생각한 어머님처럼요. 영우는 방구뽕의 어머니에게 그의 생각, 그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건지 들어본 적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처음으로 법정에서 방구뽕의 표정을 보며 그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는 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할 수 없다는 걸 영우가 알려준 거죠. 드라마는 방구뽕 재판의 결과를 감췄습니다. 하지만 저는 왠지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방구뽕은 실형을 선고받고 어머니는 그 결과를 인정했을 것 같은데요. 영우의 말대로 방구뽕의 최종 의견을 통해 어머니도 방구뽕을 이해하게 된 거죠. 내 아들은 아팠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일을 한 것이고 그것이 잘못이며 본인이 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까지 알고 있다는 것을요. 직접 아들과 어머니가 대화를 한 건 아니지만 그 사람의 생각을 듣게 된 후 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에필로그, 자신의 입장에 따라 상황을 달리 이해하고 있는 두 사람이 드디어 만났습니다. 대학 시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사랑을 했고 그 결과로 우영우가 생겼다. 태수미는 그 상황을 회피하고 싶었고 우광호는 받아들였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는 조건으로 영우를 낳아달라 부탁했고, 태수미는 영우가 태어난 후 우광호에게 아이를 보냈다. 그리고 우광호는 약속대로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고 영우를 키우는데 전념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두 사람의 서사. 그런데 이것도 생각해보면 오늘 구 회의 에피소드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방구뽕의 서사를 모른 채 어머니의 입장과 학부모들의 입장에서 드라마를 봤던 것처럼 이 내용도 태수미의 서사는 공개되지 않은 채 오롯이 우광호의 입장에서 전해진 과거 서사니까 말이죠. 그렇다 보니 시청자의 해석이 갈리는 겁니다. 누군가는 끝까지 영우를 책임지고 약속까지 지킨 우광호의 입장에서 서사를 해석할 테고, 누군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영우를 버린 태수미 입장에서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에피소드의 에필로그로 두 사람의 만남이 등장한 게 아닐까. 상대방의 입장도 들어봐야 이해도 가능한 것이니까요. 그래서 우광호에게도 태수미의 입장을 들어볼 기회를 주는 거죠. 그동안은 마치 방구뽕의 어머니가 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른 채 자신의 행복이 아이들의 행복이겠거니 생각한 것처럼 우광호도 우광호 입장에서 태수미의 입장까지 같이 해석해버릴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왜냐? 우광호는 영우를 낳기 위해 태수미가 사라진 뒤 이십육 년 동안 그녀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방구뽕의 어머니가 아들인 방구뽕의 생각을 읽지 못했던 것처럼 우광호도 태수미의 생각 혹은 진심을 들어볼 기회가 없던 거죠. 왜 영우를 주던 마지막 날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건지, 왜 이십육 년 동안 영우를 단 한 번도 찾지 않은 건지, 이유가 있다면 태수미의 입장도 들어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우광호의 입장도 변화가 생기고 태수미를 이해할 테니까 말이죠. 또한 시청자인 우리도 태수미에 대한 입장을 납득할 수 있고 말입니다. 둘의 관계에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되는 거죠. 과연 어떤 입장의 차이가 있던 것이고 입장에 따른 어떤 오해가 있던 것일지, 납득이 가능한 이유인 것인지 혹은 그냥 변명인 것인지, 그 가운데 영우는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될지 말입니다. 이 에피소드의 이 에필로그라 진짜 디테일 하나만큼은 최고인 듯 싶은데요. 과연 두 사람 사이에는 어떤 서사가 더 드러나게 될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아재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